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셨다. 그때에 무리가 예수께 밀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예수께서 보시니 배 두 척이 호숫가에 대어 있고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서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 배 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올라서 그에게 배를 무태서 조금 떼어 놓으라고 하신 다음에 배에 앉으시어 무리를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말씀을 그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많은 고깃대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하였다. 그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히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한 세베대의 아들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무태댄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주님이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서 활동하신 시간은 삼십 년 남짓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 년이 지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주님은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이 일이 한 사람에게서 또 다른 사람에게 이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까지 자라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구경꾼에서 제자로 첫 걸음을 내딛게 된 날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주님께 큰 관심은 없었습니다. 어부였던 그는 전부터 예수님을 알고 있었지만 군중 속에 어울려 그분을 따라다니기보다 자기 일에만 몰두할 뿐이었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주님은 찾아오셨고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먼저 주님은 베드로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느라 주님께 귀 기울일 여유조차 갖지 않았던 베드로에게 다가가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베드로의 배에 올라 그 배를 띄워달라고 하신 뒤 사람들을 해변에 두고 말씀을 전하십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그분이 신적인 권능과 복음의 비전을 보이며 제자로 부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단순한 청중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겪으며 베드로는 한 사람의 제자로 자라갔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도록 부르십니다. 우리는 고난도 겪지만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특권을 가진 그분의 제자입니다. 묵상해 봅시다. 나는 언제부터 주님을 알게 되었습니까? 그분을 따르기로 결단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그때 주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합니까? 오늘 하루 주님의 제자답게 살기 위해 한 가지 실천사항을 정하고 실천해 보세요.